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강남의 대체 도시로 대변신 중인 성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은 원도심, 즉 수정구, 중원구와 분당구, 그리고 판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과연 성남이 강남의 대체 도시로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강남의 대체 도시로서 성남은 충분히 다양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원도심인 수정구, 중원구는 물론 일기 신도시인 분당, 그리고 판교 테크노밸리가 충분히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남 아트센터, 그 다음에 정자동, 백현동 카페 거리, 남한산성. 강남 대체 도시로서 위상에 걸맞게 성남은 다양한 외국 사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밀레니엄 파크, 샌프란시스코의 가로경관 형성 사례들을 연구하며 성남이 갖고 있는 지리적 특성을 10% 활용해서 근린공원, 문화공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8호선 라인을 중심으로 성남은 재개발, 재건축을 다양하게 많은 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30 성남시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 총괄도를 보면은 성남은 3단계에 걸쳐서 재개발, 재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원도심을 중심으로 재개발 사업을 말씀드리면 수정구 6개, 중원구 6개, 총 12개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정구 같은 경우 신흥 1구역, 2구역, 3구역, 태평 3구역, 수진 1구역, 산성구역이 진행되고 있고요. 중원구 같은 경우는 중 1구역, 금강 1구역, 상대원 2구역, 상대원 3구역, 도안중 1구역, 도안중 2구역 총 12군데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남 원도심 재건축 사업을 말씀드리면 수정구 같은 경우는 신흥주공, 미도, 한신, 두산, 청주, 성병, 연꽃, 중구 같은 경우는 금강 3, 은행주공, 성지궁전, 삼익금강, 삼익상대원, 성남빌 현대, 시영 황새마을, 일성, 성정, 상대원 2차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 15군데의 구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지면 향후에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 이에 대응 차원에서 많은 수의 도시계획이 2035 계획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GTX A라인으로 파주에서 오산까지 그중에 성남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8호선 라인이 보람에서 판교까지 연장되는 걸로 계획되어 있고요. 성남 1호선 트램이 일반 산업단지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판교 자체적으로 돌아가는 트램이 연결되어 있고요. 인천선, 수원 인천 가는 월곶 판교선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례중앙역에서부터 남위례까지는 또 위례 트램이 연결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성남은 3단계에 걸쳐서 재개발, 재건축을 실시했습니다. 이 3단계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물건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대표적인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1단계에서 완료한 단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20년도에 완료한 산성역 포레스티아입니다. 2022년 9월 입주를 예정으로 하고 있는 산성역 하늘채 랜더스입니다. 2022년 11월 입주를 예정으로 한 이편한 세상 금빛 그랑메종입니다. 2023년 10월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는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5개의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투자 상담을 원하시면 샘물부동산 031-741-4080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